입장할게요.
맞아.
머리 지금 먼저 쓴 사람 인자. 머리 지금 먼저 쓴 사람 인자요.
기준 먼저 눌렀어. 하드.
자, 들어오시고요. 조밤님 제가 버프 드렸고, 기지조 톡 옮길 거면 톡 미리 옮기세요. 지금 기지조 한 분, 한 분, 마도님.
네, 들어가는 중이에요. 네.
기지 따로 있어.
예, 수성조 입장할게요. 수성조 입장합니다. 뼈다귀님은 아니죠? 어? 누가 먼저 입장했구나. 위랭님이, 아니 잠깐, 누가 입장했지? 수성조 입장하세요. 수성조 한 분, 치유님 한 분.
네. 들어갑니다. 로딩 중이야.
예, 외부 전체 입장합니다. 머리 지금 먼저 쓴 사람이 인자. 자, 그러면
자, 기지조 토고 옮길게요.
스마일 써야지. 자, 웨이브 다 입장하세요.
기지조 토고 옮길게요.
천암선님 버프 드릴 거고요. 자, 저기 악마야님 버프 드릴 거고.
기지조는 토고 옮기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풍 바로 받으실 거예요?
네? 어디야?
풍이요, 풍.
아, 풍이야? 나중에 받습니다. 젤리 먹지 마세요. 아, 목소리 작아요? 괜찮습니까? 풍은 나중에 받을게요.
자, 내려갈게요.
뭐,
올라오세요.
네.
자, 다 오시고. 철벽 주세요. 1번 점사 먼저 들어갈게요. 아, 받은 갈게요. 약간 무빙 해주세요. 터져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자, 2번부터 잡을게요. 저격부터 잡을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힘들겠네요.
잠시만요. 법사 내려오면 요거 하나만 잡고 내려갈게요. 차성이 혹시 띄워주실 수 있나요? 가능하겠어요? 요거 잡고 난 다음에 상파 1번. 저희들은 천막 안에 냄새 하나만 잡고 들어갈게요. 수현님 감사. 수현님 누우셨다. 잠시만요. 수현님 그냥 거기 계세요. 잠깐만요. 잡고요.
주시고요. 제가 달릴게요. 부활 좀 넣어주세요. 앞에 계시니까. 7초 드시고 활강해주세요. 할게요. 시현님 바로 탄작 올라가 주세요. 저희들은 일로 갈게요. 작업. 잠시. 1번 먼저 잡을게요. 아드님 2번 매지 좀 걸어주세요.
네.
철벽 돌아오시면 철벽 주시고요. 계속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억을 돌려주셔야 돼요, 머리. 치우님. 2번은 계속 매주 좀 걸어주세요.
네.
여기 하시고 저는 달릴게요. 여기 좀 잡아주세요. 네 마리만. 붙어서 1번 방패 1번 잡아주시고요. 벽 붙어서 해야 돼요, 여기서. 네 마리만 잡아주세요.
거기 대기했다가 방패 1번 잡아주세요. 좀 이따가요. 정리. 자, 방패 어글 좀 잡아주세요. 치우님 힐 한 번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힐 그만 받을게요. 잠시만. 방패 1번만 잡아주세요. 호범님 상자 좀 까주시고요. 치우님 힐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 방패 2번 안 잡으셨. 됐어요. 낙사 조심하세요. 하나만 잡아주세요. 실 좀 받을게요. 호범님, 치우님. 좀 쳐주세요. 박수. 면제 좀 이따가.
그냥 면제 좀 주세요. 그냥 면제 받고 들어갈게요. 그만요. 자, 방패 1번 좀 잡아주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시우님 그냥 면제 좀 주세요. 자, 방패 1번 좀 잡아주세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캐주 한 번만 넣어주세요. 잠깐만요.
어, 정말.
전방이에요. 버글 드신 분 조심하세요. 캐주. 자, 아까 톡방이 뭐였죠?
모르겠네.
아, 네, 알겠습니다. 톡방 옮길게요.
방장이 변경되었습니다. 방장이 변경되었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4팟은 30초 후에 쫄 젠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쫄 젠 되고 전차 깨고 그 다음에 탑 깨주세요. 4팟. 3팟만 위로 올라갈게요. 자, 앞으로 15초 뒤에 쫄 젠 되니까 젠 되고 그 다음에 전차 깰게요.
어, 갈게요. 다 올라오셨죠? 살짝 달려주세요.
자, 저기 기지조 저희가 전차까지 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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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탑 좀 같이 깨주세요. 저희 웨이브랑.
네,
<clears throat> 지구님 좀만 빠지세요, 뒤로.
저 늦었어요.
아우야, 뼈다귀님 조심하셔야죠. 올라오세요. 자, 앞으로 15초 뒤에 사진 뜹니다. 지금 곡사 포 몇 개 남았죠?
만
아, 29발이요.
이건 문제 없네요.
많이 들어와요. 오세요.
아,
수정도 뒤로 오세요.
전차 깰게요.
자, 앞으로 5초 뒤에 사진.
저희들도 같이.
사진 뜰 때 되지 않았나?
잘못된 대상입니다.
사진 떴네요. 예, 우선은 저기 수성조 먼저 처리하세요. 아직 시간 있으니까.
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기지조는 이거 잡고 갈게요. 올라가세요. 네,
이거 누가 3, 4번은 쓰지 마세요. 지금 다른 거 찍고 있기 때문에.
네, 또 물렸네요.
네. 네, 번갈아 가면서 한 번만 쏴주세요.
네.
이제 갈게요. 기지조 이동할게요.
자, 앞에 오는 것만 잡을게요, 다들. 자, 3번에 포 한번 부탁드립니다. 4번이랑. 자, 신속이랑 철벽 한번 올리세요. 예, 나머지 저희가 정리합니다. 나머지 정리할게요. 웨이브에서. 때리지 마세요.
지금 탑 몇 개째죠? 기지 몇 개째예요?
지금 첫 번째 이제 거의 다 깼어요. 두 번째 들어가고, 예, 두 번째 들어가고 있어요.
첫 번째 다 깼어. 네, 오케이. 자, 빠르게 이동할게요, 웨이브. 자, 앞으로 10초 뒤에 쫄 젠되거든요. 벽에 붙고 광역기 쓰지 마세요. 벽에 붙고 광역기 쓰지 마세요. 3번 찍을게요, 탑에.
준비됐어?
광역기 쓰지 마세요. 벽에 쫙 붙어주세요. 자, 쫄 젠 됐고요. 자, 이동할게요. 자, 광역기 쓰셔서 잡으셔도 돼요.
기지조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대기 좀 해주세요.
수성조 입고 오세요.
예, 저희가 시간 맞출게요. 자, 기지조에서 바보목 데리고 가세요.
네, 방패 1번 쓰고 있습니다. 치지 마세요.
조금만 극딜 할게요, 웨이브.
들어갈게요.
자, 12분, 11분 55초에 파시드 뜨고요. 자, 12분 한 10초에 풍 받을게요. 12분 10초에. 자, 3파 좌측, 4파 우측 갑니다. 3파 좌측, 4파 우측.
네. 때리지 마세요. 방패 1번 치지 마세요.
방패 1번 치지 마세요. 수성조는 이제 입구 지키시면 되겠다.
들어갈게요.
독종님 2번 찍어드렸어요.
네,
저하고 붙어서 보세요.
네,
자, 포거리 나오시죠?
네.
네. 이따가
12분 10초에 각 다 풍 받을게요. 그리고 4팟은 가운데 용기병까지만 처리하고 그 다음에 파시드 딜 들어갑니다.
수성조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네. 준비하시고
풍 주세요. 기지조.
아직 저희는 풍 아직 주지 마세요. 아직이요.
기지조만.
네, 풍 주세요. 다 풍 주세요. 다 풍. 자, 준비. 아, 거기 있으면 충에 걸려요. 좀 들어오세요. 천안스님 뜬 다음에 올라가세요. 자, 곧 뜰 거예요. 떴습니다. 철벽 올려주세요. 바로. 철벽 올려주세요. 오케이. 바보 됐으면 바보 됐다고 말 좀 해주세요.
네. 자, 방어됐습니다.
예, 4파 용기병 가운데 용기병까지 잡고 갈게요. 네, 고고. 광역기에 날릴게요, 다.
네.
4팟은 파시드 딜 들어가시고, 자, 3팟 용기병 보고, 최대한 딜 빼주세요. 뺄 수 있는 데까지. 자, 강습기 깰게요. 자, 공성님 여기 혼자 계시고 나머지 분들 다 내려오세요. 다 내려오세요. 용기병 갈게요.
수성조 입고 오세요.
용기병 보고. 자, 20초 뒤에 쫄 젠되거든요. 좀만 극딜 할게요. 공성님 다 깼으면 내려와서 딜 부탁드릴게요. 전수 마쳤고요. 이동할게요. 빠르게 이동. 자, 4초 후에 쫄 젠. <clears throat> 애들 남분 그냥 무시하고 올라오세요. 아유, 안 돼. 안 돼. 죽을 뻔. 자, 신속이나 다 되는 거 날려주시고 바로 갈게요. 누순 레이정이
왜 처음에 소리야?
수성조 입고요.
합니다.
왜 들어옵니다.
아, 그래요? 누순 레이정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와, 세 개나 들어옵니다, 이거.
다들 고생하셨고요. 좀 시간은 걸렸는데 그래도 새로웠네요.
우와, 잘합니다.
검성님들 수성조 하는 거는 또 새롭게 봤어요.
아우, 되게, 되게 잘하세요.
어때? 치유님들 어때요? 검성님들 수성? 할만한가요?
웨이브신데, 웨이브? 뭐, 그냥 다 잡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되게 잘 잡으시는데?
딜이 좋잖아요. 우선 투검성이라.
네, 아우, 두 분 다 딜이 좋으셔가지고. 네. 어, 한번 눕혔어요.
죽지 마세요.
끝났어요. 딸피예요.
네.
고생하셨어요.
버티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리 뒤로 빠져주시고요. 자, 한 번 더 가실 분은 나중에 톡 계시면 돼요.
또 가세요?
네.
오, 11번 다 돌겠다.
다음에는 제가 수후로 돌 거라 수성할 겁니다. <clears throat> 곡사님이 잘하셨네. 아, 우선은 무기는 안 나왔네요. 자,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방패 수후 거네요. 그냥 올주 아까 말했듯이 직주 갑니다. 방어구.
주사위는 좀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먹을 사람은 먹어요. 네, 올주예요.
제가 올주요?
네. 다음 마력 부여합니다. 네, 손 뗐습니다. 눈 하셔도 돼요, 이제. 아, 100 나와서 좋았어요?
소리 좋아.
네, 그냥 톡에 남아 계시고 나중에 톡 다시 그 캐릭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죠? 아, 템을 못 먹네. 아까 950이하고 먹은 게 역시 힘들어. 자, 포기는 좀 빠르게 좀 부탁드릴게요. 먹을 사람 먹는다니까요. 늦게 굴린다고 해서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주사위 100을 못 넘, 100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요.
우선은 저 봐서 저희 건지 좀 볼게요.